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선생님하고 5.2 운동량 보존에 대한 얘기를 해볼 겁니다. 우리가 모멘텀이라고 하는 운동량이 이제 conservation, 보존된다라는 것이 무슨 뜻이냐면 충돌 전후에 이 운동량의 계가 가지고 있는 운동량의 합이 일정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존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앞에서도 여러분들 운동 에너지와 위치 에너지의 합인 역학적 에너지 보존을 배웠는데 이번에는 충돌 과정에서의 두 물체의 운동량의 합이 보존된다라는 걸 배우겠다라는 거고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물체의 충돌 상황이 결국은 주고받는 힘에 의해서 결정되는데 중요한 것은 주고받는 힘이라는 겁니다. 결국 외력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외력에 작용하는, 그러니까 시스템에 작용하는 외력은 0이죠. 그래서 우리가 힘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결정된다라고 저번 시간에 배웠냐면 힘은 운동량의 시간 변화율로 결정되는 값인데 이게 만약에 시스템의 운동량이라면 시스템 전체에 작용하는 외력만 생각하면 되지 주고받는 내력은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0이라는 것이 무슨 뜻을 말하는 거냐면 결국 P라고 하는 것의 변화량이 시간이 지나더라도 P의 변화량이 0이기 때문에 F가 0인 거고요. 결국은 이걸 이용해서 P의 시스템과 P 시스템의 나중값이 같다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데 P의 시스템이라는 건 두 물체의 운동량의 합을 하나의 어떤 계로 취급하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M1V1 플러스 M2V2라고 하는 운동량의 초기 값이 합이 M1 충돌 후에 V1 prime과 M2의 V2 prime이라고 하는 것으로 결정된다라는 것을 운동량 전체 값이 보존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운동량 보존을 이용해서 설명할 수 있는 문제 상황들을 보겠다라는 건데 그런 어떤 단순한 충돌 말고도 탄성 충돌에 이제 포커스를 맞춰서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운동량 보존이라는 것을 어떻게 적용하는지 그냥 예시만 하나 볼 건데요. 자, 우리가 두 물체가 충돌을 하는데 질량 다른 2kg, 3kg의 물체가 서로 5m/s의 속도로 다가오다가 충돌했을 때 이게 충돌 후에 어떤 속도를 갖게 되는지를 구하기 위해 2kg의 물체는 이제 속도를 모른다 치고 3kg의 물체가 반대 방향으로 3m/s로 튕겨 나간다라고 하면 이때 여러분들 V1 prime이 도대체 얼마겠느냐 하는 것을 운동량 보존식을 쓰면은 미지수 하나를 구하는 게 어렵지 않겠죠. 단 조심할 것이 있다면 방향을 잘 고려하라는 건데 선생님이 앞 시간에도 운동량은 방향이 중요하다 그랬죠. 그래서 방향을 어떻게 정의할 거냐 하면 오른쪽을 그냥 편의상 플러스로 잡을게요. 사실은 이건 여러분들이 잡기 나름인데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성만 유지하면 됩니다. 그러면 3kg의 물체는 마이너스 5m/s라고 하는 게 맞을 거고요. 3kg의 물체의 나중 속도는 플러스 3m/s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니까 우리가 각각 2 곱하기 5, 3 곱하기 마이너스 5를 더한 게 2 곱하기 V1 prime과 3 곱하기 3을 더한 것과 합이 같아야 된다라는 운동량 보존식을 쭉 한번 써보면 2 곱하기 5 플러스 5 곱하기 더하기 3 곱하기 마이너스 5라는 것을 더한 것이 우리가 2 곱하기 V1 prime이라는 것과 우리가 3 곱하기 3이라고 하는 것을 더한 것의 합과 같아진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결국은 이 결과가 뭐임을 얘기할 수 있냐면 V1이라고 하는 녀석이 뭐임을 알 수 있냐면 마이너스 7m/s임을 얘기할 수 있고, 이것의 물리학적 의미가 마이너스 방향인 왼쪽 방향으로의 7m/s인 속도를 갖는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결과가 부호가 어떠냐에 따라서 사실은 방향도 결정되는 거기 때문에 선생님이 문제상에서 이렇게 방향을 친절하게 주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은 왼쪽 방향으로 7m/s인 걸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걸 가지고 어떤 문제들을 풀어볼 거냐면 이제 탄성 충돌이라고 하는 어떤 특수한 충돌 하나를 보게 될 건데, 이 탄성 충돌이 대부분의 어떤 여러분들이 다루는 충돌이 탄성 충돌일 경우가 많고요. 비탄성 충돌이면은 뭐 탄성 충돌의 상황이 아닌 건데 도대체 탄성 충돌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운동 에너지가 동시에 보존되는 충돌입니다. 모든 충돌, 그러니까 탄성 충돌과 비탄성 충돌 모든 것은 전부 다 운동량이 보존되지만 운동 에너지까지 보존되는 충돌은 탄성 충돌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탄성 충돌이라고 하는 것이 무슨 뜻이냐면 운동량의 시스템 값뿐만이 아니고 운동 에너지의 시스템 값이 초기 값과 나중 값이 같다라는 의미인데, 그게 결국은 무슨 뜻이냐면 2분의 1의 M1의 V1 제곱, 2분의 1의 M2의 V2 제곱, 그리고 2분의 1의 M1의 V1 prime의 제곱, 그 다음에 2분의 1의 M2의 V2 prime의 제곱이라고 하는 것의 합이 같을 때 충돌 전후에 에너지가 보존된다라는 거고요. 이게 여러분들이 보존되면 이 식을 이용해 가지고 결국은 굳이 V1 prime과 선생님이 V2 prime을 3이라고 줬기 때문에 얘를 구할 수 있었지만 탄성 충돌에서는 굳이 얘를 값을 주지 않고도 V1 prime과 V2 prime을 요식과 운동량 보존식을 연립해가지고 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게 탄성 충돌에서의 중요한 얘기입니다. 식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미지수 하나를 없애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딱 봐도 이게 까다로워 보이는 건 얘는 2차 함수기 때문에 결국은 여러분들 미지수 하나를 얻어내는 과정에서 2차 방정식의 해를 얻어야 되고요. 그 2차 방정식의 해가 제대로 맞는지 안 맞는지, 제대로 맞지 않는 건 버리는 것까지가 여러분들이 어렵기 때문에 사실은 이것의 변형식을 더 많이 쓰는데 그 변형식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양변에서 2분의 1을 이렇게 날려주고 M1은 M1대로 좌측으로 M2는 M2대로 우측으로 몰아주면 우리가 M1이라고 하는 것에 V1 V1의 제곱 V1 prime의 제곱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M2의 V2 prime의 제곱과 V2의 제곱을 빼준 값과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이게 결국은 여러분들이 M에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V1 prime 플러스 V1 플러스 V1 prime 그리고 V1 마이너스 V1 prime 그리고 M의 2에 우리가 V2 prime 플러스 V2 그리고 V2 prime 빼기 V2라고 하는 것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식을 정리할 수가 있겠죠. 됐습니까? 요거를 여러분들이 요거를 조금만 정리해 놓고 선생님이 전개를 할게요. 자, 우리가 요렇게 전개되어 있는 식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볼 건데 이게 뭐냐면 우리가 m 곱하기 m2 곱하기 v2 prime 빼기 v2라고 하는 것을 뭐로 고쳐볼 거냐면 지금 여기 있는 위에 m1이라고 하는 것을 몰았을 때 v1 마이너스 v2, v1 마이너스 v1 prime이 우리가 m2라고 하는 것에 v2 prime 빼기 v2라고 하는 것을 이용해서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집어넣어 보면은 결국은 좌측에 있는 m1과 v1 마이너스 v1 prime이라고 하는 것이 다 소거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남는 식만 다시 써보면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v1 플러스 v1 prime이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v2와 v2 prime의 합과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것만 가지고는 여러분들이 설명하는 게 좀 불충분한 게 이게 뭐 이렇게 외워도 되는데 이걸 이런 식으로 외우자라는 거죠. V2 마이너스 V 1-v2라고 하는 것으로 이렇게 몰고 그리고 v2 prime 빼기 v1 prime으로 이렇게 몰면 이게 무슨 의미냐면 상대 속도의 의미잖아요. 결국은 2번이 바라보는 1번의 상대 속도가 1번이 바라보는 2번의 상대 나중 속도와 같다라는 거고, 조금 더 인문학적으로 표현해 보면 이런 표현이 가능한데 가까워지는 속도랑 가까워지는 속력이라고 표현할게요. 가까워지는 속력이랑 가까워지는 속도라고 해도 저는 상관없습니다. 가까워지는 속도랑 멀어지는 속도랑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가까워지는 속도, 멀어지는 속도가 같다고 얘기를 하면은 우리가 조금 더 상황을 이해하는 게, 탄성 충돌의 상황을 이해하는 게 더 좋겠다라는 겁니다. 자, 연습을 하나만 해볼 건데 위에 여러분들이 이제 선생님이 줬던 상황을 가만히 보면은 이 그림의 상황이 사실은 선생님이 이제 그 탄성 충돌을 가정하고 문제를 준 상황인데요. 이게 여러분들 가까워지는 속도를 보게 되면 5m/s와 마이너스 5m/s로 가까워지는 속도가 10m/s로 가까워지는데 이게 각 멀어질 때는 어떤 속도로 멀어지냐면 이쪽으로 3, 이쪽으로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그 속도가 얼마여야만 플러스 10으로 멀어지냐를 생각해 보면 보자마자 여러분들 얘가 마이너스 7인 거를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탄성 충돌의 식을 이용하면 이렇게 직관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방법 하나를 알게 되는 거고요. 사실은 이것뿐만이 아니고 또 다른 그 직관적인 방법이 실력 문제에 하나 더 소개되어 있는데 그거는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과제로 맡깁니다. 자, 그러면 예제 상황을 하나만 볼 건데 금속구 A부터 E가 있는데요. 이 금속구의 AB는 오른쪽으로 속도 V, CE는 정지해 있습니다. 이때 충돌이 모두 끝난 후에 속도를 물었는데 이게 여러분들이 자주 보게 되는 탄성 충돌구, 그러니까 Newton's cradle이라고 하는 문제 상황인데요. 여기에 여러분들 줄만 매달아 가지고 이렇게 줄만 이렇게 매달아 가지고 충돌시키면 이 녀석이 매달려 있던 것 중에 누가 튕겨나가냐 하는 거는 경험적으로 여러분들 알 건데 E하고 D는 튕겨나가고 A, B, C는 정지해 있는 거 알 수 있죠. 그런데 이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왜 V의 속도로 두 개가 들어가는데 꼭 한 개가 2V가 돼서 유출될 수는 없냐 하는 거는 에너지 보존을 생각하면 너무 당연한 문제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2분의 1 mv 제곱이 두 개일 때랑 m이 2V로 2V 제곱으로 해서 하는 거는 에너지 자체가 다르거든요. 에너지가 두 배가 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 탄성 충돌일 때 이런 일이 벌어지는 이유를 선생님이 이제 방금 전에 얘기했던 이 공식하고 이게 사실은 이제 에너지 보존 공식의 변형식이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그래서 에너지 보존식 이걸 쓰는 대신에 여러분들이 에너지 보존이라고 써놓고 요 공식을 쓰면 된다라는 겁니다. 탄성 충돌일 경우에만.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공식을 얘기할 수 있냐면 델타 P 보존이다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 M1의 V1, M, 근데 이 물체는 이제 질량과 크기가 모두 같으니까 M1, V1 뭐 그렇게 얘기할 필요가 없고 그냥 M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MV1 더하기 MV2가 M의 V1 prime, M의 V2 prime이다 라고 하는 것이 운동량의 변화량이 일정한 운동량 보존이고, 만약에 운동에너지 보존식을 쓰라 그러면 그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 방금 전에 얘기한 응용식으로 V1-V2가 우리가 V1, V2 prime 빼기 V1 prime이다 라고 하는 것으로 쓸 수 있는데, 어차피 여기서의 M은 의미가 없이 날아가는 걸 거니까 결국은 여러분들이 좌우변을 더하거나 빼주거나 하면은 정리할 수가 있는데, 그 정리한 식이 어떻게 되냐면 V1이라고 하는 것이 뭐가 되냐면 V2 prime이 되고, 그리고 V2라고 하는 것이 V1 prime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이게 조금 더 쉽게 표현하면 이런 뜻인데, 내 속도가 네 속도가 되고 네 속도가 내 속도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속도 교환이라고 하는 방법의 이제 증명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속도를 교환한다라는 것으로 이해하면 되는데, V와 0이 충돌하면 0과 V가 된다라는 걸로 받아들이면 되죠. 조건이 있습니다. 질량이 전부 다 똑같을 때 그렇습니다. 만약에 질량이 다르면요, 상대 속도가 일정하겠죠. 가까워지는 속도와 멀어지는 속도가 일정하겠죠. 자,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 생각하면 결국은 이게 B가 C랑 충돌했을 때 C는 V의 속도를 가질 거고 얘는 B가 0이 될 거고요. C가 D한테 다시 충돌하게 되면서 속력 V를 D에 전달하고 D가 E에 충돌하면서 E가 V가 될 거니까 결국은 이 연쇄 충돌이 끝나고 나면 남는 게 뭐냐면 E라고 하는 녀석은 V의 속도로 튀어나가게 되는 일이 발생할 건데, 이걸로 끝나지가 않는 게 B, C, D가 정지해 있는 상태에서 다시 A가 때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A는 다시 B에게 속도 V를 전달할 거고 B는 C에게, C는 D에게 전달할 거니까 최종적으로는 D와 E만 V의 속도로 튕겨나가고 나머지는 속도가 0으로 정지해 있는 상황이 결국 여러분들이 보는 뉴턴 cradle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이용해 가지고 이제 탄성 충돌을 이제 구현할 수 있는 재미있는 실험기구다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풀어볼 문제는 역시나 탄성 충돌 문제인데 조금 상황이 복잡합니다. 옛날에 이제 서울대 면접 문제에서도 나왔던 문제인데요. 이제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제 탄성 위치 에너지라고 하는 것이 이제 언제 탄성 위치 에너지가 중간에 매개를 해가지고 이제 얘네들이 탄성 충돌한다라고 하는 상황으로 얘기를 했을 때 용수철이 언제 최대로 압축되느냐 하는 길이, 최대 압축 길이를 묻는 문제고요. 이게 여러분들 중간에 그 용수철이 매개하는 그 운동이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에너지가 보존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중간에 완충으로 탄성 위치 에너지로 변했다가 다시 운동 에너지로 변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우리가 이제 이 충돌 상황이 어떤 과정이든 상관없이 운동량과 운동 에너지가 항상 합이 일정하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 이게 여러분들 탄성 충돌의 대표적인 상황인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에너지 보존 상황은 결국 이 물체의 운동에 개입하는 게 탄성력밖에 없기 때문에 에너지 보존 상황과 우리가 이제 운동량 보존식을 다 사용해야 된다라는 건데 우리가 이제 최대로 압축되는 길이가 도대체 언제냐라고 물어보면 순간적으로 여러분들이 답을 하는 게 이 속도가 0이 됐을 때 얘가 최대로 압축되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할 건데 그게 아니고요. 사실은 용수철이 최대로 압축된다는 걸 조금 다른 말로 표현하면 3kg, 6kg 물체 입장에서 3kg이 가장 가깝게 다가오는 것으로 느낄 때입니다. 선생님 그게 정지할 때 아닙니까? 그게 아니고요. 상대 속도가 0일 때가, 그러니까 결국 상대 속도가 0인 게 그냥 속도가 0인 거랑 차이가 뭐냐면 얘가 밀리면서 6kg은 속력을 갖기 때문에 얘가 여러분들 3kg만 0이 된다 그래서 상대 속도가 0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여러분들 이 중간 과정 어디에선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 3kg의 물체는 V'으로 3보다는 작은 속도를 유지할 때가 있을 거고 6kg의 물체도 V라고 하는 V'이라고 하는 속도를 가질 때 이때 결국은 상대 속도가 0일 건데 그때 압축되는 길이가 최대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거고 이때 이 순간에서의 양쪽에 이제 그 에너지 보존식을 쓰면은 우리가 이제 처음과 나중에 에너지 보존식만 쓰면은 결국은 압축 길이를 구할 수가 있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결국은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상황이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냐면 M1이라고 하는 3kg의 물체가 V1의 속력으로 다가올 때 이게 여러분들이 M1이라는 것도 V'라는 속력, M2라는 것도 V'이라고 하는 속력으로 변하게 되니까 묶어가지고 표현해도 될 거고 결국은 그 속력이라는 게 3 곱하기 3이 3 플러스 6 곱하기 V1 prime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니까 여러분들이 V1 prime이 언제일 때, V prime이 언제일 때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1일 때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V prime이 1이 되는 상황에서의 에너지 보존식을 쓰라는 문제인데요. 왜냐하면은 이 상황은 용수철이 매개하는 에너지 보존 상황이니까. 그러면 탄성력이 이제 개입되는, 보존력이 개입하는 상황이니까요. 그래서 2분의 1의 M1의 V1 제곱, 그 다음에 2분의 1의 M1 플러스 M2 플러스 V prime의 제곱이라는 식을 써보면 여기다 여러분들이 탄성 위치 에너지도 잊지 마시길 바라고요. 이때가 여러분들 어떨 때냐면 V prime이 되는 그 순간이 맥시멈의 이제 압축 길이가 될 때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걸 여러분들이 이제 대입해 보면 여기다 이제 굳이 얘기를 2분의 1은 붙여서 굳이 할 필요는 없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에 3 곱하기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제 그 3의 제곱, 그 다음에 3 플러스 6 곱하기 1의 제곱일 때 K가 여러분들이 800이라 그랬으니까 얼마인지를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다 구해 보시면 그 값이 얼마인 거를 풀 수가 있을 거냐면 X 맥시멈이 우리가 0.15, 즉 15cm라고 하는 답을 얻을 수 있을 거니까 이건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과제로 맡깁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오늘 그 운동량 보존이라고 하는 것을 같이 공부해 봤는데 단순히 운동량 보존뿐만이 아니고 탄성 충돌에서의 에너지 보존식이 변형식으로 어떻게 되는지도 꼭 기억하시고요. 그걸 적용해 가지고 충돌 후에 두 개의 속력이 얼마인지를 둘 다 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알겠죠? 자, 오늘도 여러분들 고생하셨고요. 항상 열심히 공부하시는 여러분들 응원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